열왕기상 8장 54절로 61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솔로몬이 무릎을 꿇고 손을 펴서 하늘을 향하여 이 기도와 간구로 여호와께 아뢰기를 마치고 여호와의 제단 앞에서 일어나 서서 큰 소리로 이스라엘의 온 회중을 위하여 축복하며 이르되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그가 말씀하신 대로 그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태평을 주셨으니 그종 모세를 통하여 무릇 말씀하신 그 모든 좋은 약속이 하나도 이루어지지 아니함이 없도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조상들과 함께 계시던 것 같이 우리와 함께 계시옵고 우리를 떠나지 마시오며 버리지 마시옵고 우리의 마음을 주께로 향하여 그의 모든 길로 행하게 하시오며 우리 조상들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키게 하시기를 원하오며 여호와 앞에서 내가 간구한 이 말씀이 주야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가까이 있게 하시옵고 또 주의 종과 종의 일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일을 날마다 필요한 대로 돌아보사 이에 세상 만민에게 여호와께서만 하나님이시고 그 외에는 없는 줄을 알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그런즉 너희의 마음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온전히 바쳐 완전하게 하여 오늘과 같이 그의 법도를 행하며 그의 계명을 지킬지어다. 아멘. 할렐루야. 예, 오늘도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은혜가 이 예배 가운데 온 오프라인 모두가 풍성한 은혜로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은 솔로몬의 축복기도 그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솔로몬이 성전 건축을 마치고 하나님 앞에 봉헌의 기도를 올립니다. 하나님, 이 성전에 계시옵소서, 이 성전을 통하여 또 하나님의 일을 나타내시옵소서. 기도하고 난 다음에 이제 백성들을 향해서 축복하는 장면이 나오는 것이죠. 오늘 54절 55절에 보니까 솔로몬이 무릎을 꿇고 손을 펴서 하늘을 향하여 이 기도와 간구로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의 기도 형태가 뭐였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무릎을 꿇고 항복의 표시로 두 손도 들고 하나님께서 통치하여 주십시오. 또 백성들을 이끌어 주십시오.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여호와께 아뢰기를 마치고 여호와의 제단 앞에서 일어나. 제단 앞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고 이제는 일어나서 뒤를 돌아서 백성들을 바라봅니다. 서서 큰 소리로 이스라엘 온 회중을 위하여 축복하며 이르되. 이제 하나님 앞에 기도를 올린 다음에 돌아서서 일어나서 돌아서서 백성들을 향하여 이제 축복하며 기도하는 장면이 나오는 것이죠.
회중을 바라보며 기도한다. 그것이 그 축복의 내용, 기도의 내용이 지금 우리가 읽은 말씀입니다. 56절에 보니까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이렇게 시작합니다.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그가 말씀하신 대로 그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태평을 주셨으니 그 종 모세를 통하여 무릇 말씀하신 그 모든 좋은 약속이 하나도 이루어지지 아니함이 없도다. 모세 오경에 기록된 그 하나님께서 주시마 하신 그 약속이 지금 세월은 좀 지났습니다. 그래서 세월은 좀 지났지만 하나님의 약속은 지금 이 시간 다 이루어졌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이 빨리 이루어졌으면 좋겠다, 속히 이루어졌으면 좋겠다, 이런 이제 우리의 마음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어느 때가 되기까지는 기다리시는 것 같아요. 우리의 속도와 하나님의 속도가 좀 달라요. 그렇죠? 또 어떤 경우는 하나님이 더 빠르실 때도 있어요. 우리 대부분은 우리의 마음 그릇을 빚으신 다음에 그 다음에 부어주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고난과 역경을 많이 겪게 하시고 또 그 준 것에 대한 가치를 모를 때 그때는 또 쉽게 범죄하고 하나님이 주신 그 안식과 평안을 너무 가볍게 여겨서 타락 일변도로 흘러갔다가 또 책망받고 회초리 맞고 또 고통 속에 있다가 또 회개하고 돌아와서 하나님이 주신 평안을 누리다가 또 그 평안이 변질돼서 또 타락하고 그 타락 때문에 하나님 또 벌 주시고 이걸 계속 반복한 게 사사기잖아요. 그 사사기를 지나서 이제 왕정시대로 들어섰습니다. 다윗이 이곳저곳 뛰어다니면서 전쟁을 한 결과 이제는 어느 정도의 평안을 만들어냈어요. 그리고 조금 더 완벽한 평안은 이제 솔로몬 때 이루게 됩니다. 그 평안으로 말미암아 성전 건축도 하게 되고 그 부요함으로 말미암아 뭐 남들 부럽지 않게 나라를 굳건하게 세우는 그런 일도 완성하게 됐습니다. 여기서 56절 중반절에 보니까 이스라엘에게 태평을 주셨으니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이 태평이라고 하는 것이 이 원어로 보면 메누아입니다. 메누아. 히브리어 메누아예요. 그러면 이 메누아가 무슨 뜻이냐? 휴식, 위안, 평안, 편안, 평안과 편안의 뜻이 있습니다. 이 히브리인들을 이걸 언제 이 메누아라고 하냐면 식사를 배부르게 마치고, 저녁 식사를 배부르게 마치고 이제 둘레둘레 가족들이 모여서 간식과 티를 마시면서 담소를 나누는 그 상황을 메누아라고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이거를 알고 우리 집안에 적용시키려고 야 일로 와 메누아 하자 그러고서 이제 뭐 한두 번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게 말이죠, 쉽지가 않아요. 아이들은 크고 이제 식사할 때도 다 같이 모여서 할 시간이 별로 없고, 뭐 너하고 나하고 옛날엔 뭐 같이 밥해서 같이 밥 먹었으니까 이게 한때 모이는 게 가능했는데 요즘에는 뭐 가족들 모이는 게 무슨 행사 아닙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게 메누아가 쉽지가 않아요. 이 메누아가 가능할 때는 아이들이 어렸을 때, 그렇죠? 아이들이 학교 갔다 와서 이제 뭐 요즘에는 학원으로 또 다 빠져가지고 막 밤 늦게나 돼야 오지만, 그래도 이때만 하더라도 저녁 시간이 되면 식구들이 다 모이는 시간 아닙니까? 그때 식구들이 다 먹고 같이 간식 먹으면서 열대 뭐 그 과일들 말린 거 뭐 이런 거 먹으면서 두런두런 얘기하는 그 상황, 그 상황을 메누아라고 했다는 거예요. 메누아. 그 상황이 뭐예요? 하나님께서 주신 태평이라는 거죠. 태평. 그러니까 마음이 편안하고 음식이 많이 들어갔으니 이제 배도 부르고 육신이 만족스러워. 그렇죠. 근데 이스라엘은 이렇게 우리처럼 양반다리하고 앉아서 먹는 게 아니잖아요. 옆에 비스듬히 누워가지고 이렇게 식사를 오랜 시간 담소 나누면서 즐긴단 말이에요. 그 상태를 그들이 볼 때는 메누아예요. 이 평안이 쉽게 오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은 그것은 역사적으로 깨달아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매 순간 우리가 밥 먹는 거를 허겁지겁 먹는 것은 사실 먹는 걸 즐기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그냥 생존을 위해서 막 집어넣는 거죠. 그러나 이렇게 가족들이 모여서 뭐 명절이나 이럴 때 대식구들이 막 모여서 이렇게 이야기꽃을 피우면서 식사하는 장면을 생각하시면 되는데, 그런 장면은 귀한 거죠. 그래서 기회가 왔을 때 우리가 이렇게 함께 식탁을 마주하고 맛있게 먹고 편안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그 상태, 그 상태를 염원한 말이 이게 샬롬이거든요. 그리고 메누아예요.
뭔가 뭐 비교하면 서로가 뭐 우리는 더 많이 가졌으면 좋겠다 뭐 이런 마음을 가질 수 있지만 그 상태만 딱 봐서는 더 이상 부족한 게 없는, 그렇죠? 배부르고 따숩고 사랑하는 가족이 다 있고 뭐 맛있는 거 먹고 이러고 있는 그 상태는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근데 이게 선물로 느껴지지가 않아요. 계속 반복되면. 그렇죠? 당연한 것이고 권리로 느껴지는데, 여러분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는 전쟁이 많은 나라잖아요. 툭하면 가족을 끌고 가고 남자 자식들을 끌고 가고 갔다가 못 돌아오고 또 포로로 끌려가기도 하고 생사를 확인할 수 없는 길도 많고, 그런데 그런 전쟁에서 무사히 돌아오고 같이 가족이 또 모여서 얼굴을 마주하고 웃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것은 큰 축복이었던 것이죠. 근데 그것이 솔로몬의 시대에 그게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더 이상 전쟁도 없고 나라는 부강하고 돈도 많고 먹을 것도 풍족하고, 자, 이런 상태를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셨다. 그걸 뭐라 그래요? 젖과 꿀이 흐르는 상태예요. 그것이. 그렇죠. 이것이 뭐 하나 부족함이 없는 상태를 만들어 주신 그것. 그것은 결국에는 계속해서 계속한 어떤 부족함을 느끼는, 먹을 것이 좀 있으면 적들이 쳐들어와서 또 자식 끌고 가서 전쟁해야 되고, 이런 어떤 계속 얽히고 설키는 이런 뭔가 하나는 늘 빠져있는 이런 결핍이 이제는 없이 다 채워진 상태. 그 상태의 축복, 그것이 태평, 메누아의 은혜라. 그런 은혜가 우리에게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언제 못 보냐면 더 큰 것을 욕망할 때 이 평안을 누리지를 못합니다. 그렇죠? 우리 주신 것 가지고 이 시간을 충분히 즐기자. 이런 마음이 없이 야 빨리 먹고 빨리 빨리 먹고 나가서 일해 막 이렇게 될 때는 이런 거 못 느끼죠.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직장을 다녀도 점심시간을 1시간 정도 주는 거 아닙니까? 뭐 하라는 거예요? 이렇게 옛날 우리 어려울 때는 뭐 밥을 빨리 먹는 게 자랑이었어요. 야 나는 뭐 5분이면 먹어. 5분이 뭐야? 뭐 나는 3분인데? 뭐 나는 뭐 1분이면 끝나. 물 말아서 후루룩 짭짭하면 끝나던데? 뭐 이렇게 빨리 먹는 게 무슨 자랑인 것처럼 이렇게 여기던 시대도 있잖아요. 그러나 이 태평의 시대는 어떻습니까? 먹는 거에 시간을 많이 투자해요. 그렇죠? 어느 나라는 점심시간에 막 2시간 동안 하잖아요. 먹고 마시고 쉬었다가 그리고 오후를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더라. 뭔가를 막 계속해서 부어대고 먹어대고 막 속히 움직여야 되고 이런 것이 아니라 그 상황 자체를 약간 즐길 수 있는 상황을 주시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메누아고, 이 메누아가 우리의 인생 가운데 펼쳐져 가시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습니다. 그런데 뭐라고 하냐면 이스라엘에게 태평을 주셨으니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이 메누아의 은혜, 이 샬롬의 은혜, 이것은 쟁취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주셔야 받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세상은요, 쟁취하라 그래요. 이거를 쟁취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것이 돈이 만들어준다고 생각하고 환경이 만들어준다고 생각하고 학력이 만들어준다고 생각하고 그러고 막 달려가니까 쉼이 하나도 없어요. 뭐든 다 내가 해야 되거든. 그러니까 머리는 복잡하고 속은 타고 된 건 없고 늘 얼굴이 굳어있고 신경만 쓰고 있어요. 인상이 찌푸러져 있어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기도를 많이 하고 하나님과 사귐이 있고, 그렇죠? 예배의 은혜가 있고 뭐 이럴 때 어때요? 맡김이 가능해요. 그제서야 맡김이 가능해요. 맡기고 나면 어떻습니까? 내 마음에 샬롬이 와요. 샬롬이 와야 그리고 진짜 맡긴 겁니다. 하나님, 저는 이 일을 감당 못해요. 하나님께 맡깁니다. 하나님이 주셔요. 그렇죠? 하나님이 이 평안함을 주셔요. 이렇게 기도해야 그 기도가 바른 기도라는 거예요. 솔로몬이 이걸 알고 있었습니다. 자기가 태평성대를 이뤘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아요. 하나님이 주신 거다. 선물로 주신 거다. 그렇죠. 이게 태평이다. 57절에 보니까요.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조상들과 함께 계시던 것 같이 우리와 함께 계시옵고 우리를 떠나지 마시오며 버리지 마시옵고. 이게 뭐예요? 하나님이 주셔야 되는데 하나님이 함께하는 은혜가 없이는 이런 것이 올 수 없다. 이렇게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떠나지 않기를 소망하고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이 말을 뒤집으면 하나님은 앞서서 떠나지는 않으셔요. 그렇죠? 우리가 돌아서니까 떠나시는 거고 때로는 하나님은 거기 계신데 우리만 멀어졌다 가까워졌다 멀어졌다 가까워졌다 이렇게 하는 거지 하나님은 여전히 거기 계시다. 근데 이 솔로몬이 여기에서 약간 그런 이제 마음을 담았던 것 같습니다. 백성이 좀 하나님 앞에서 서운하게 하더라도 하나님 그들을 버리지 말아 주십시오. 멀리 떠나지 말아 주십시오. 이런 소원을 담았던 것 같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지 않는 게 더 중요하다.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가려고 발버둥 치는 게 훨씬 더 중요하다. 58절에 보니까 우리의 마음을 주께로 향하여 그의 모든 길로 행하게 하시오며 우리 조상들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키게 하시기를 원하오며. 여기서 뭐라 그래요? 하시오며 원하오며 이런 표현들이 계속 나옵니다. 그건 뭐냐면 그것을 이룰 수 있는 힘은 우리에게 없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이 하게 해주셔야 된다. 우리가 하나님을 잘 믿고 싶어. 마음만 있다고 그게 됩니까? 시간도 있어야 되고 건강도 있어야 되고요. 환경도 하나님을 잘 믿을 수 있는 환경이 좀 조성돼야 그게 좀 수월합니다. 그 조성을 누가? 하나님이 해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내 의지로만 가지고 있으면 뭔가 된다고 생각하는 것은 우리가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가라고 하는 것을 깨닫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59절에 보니까 여호와 앞에서 내가 간구한 이 말씀이 주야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가까이 있게 하시옵고 또 주의 종의 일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일을 날마다 필요한 대로 돌아보사. 이것도 참 큰 은혜가 되는 말씀입니다. 필요한 대로 공급하사, 필요한 대로 돌아보시고 보살펴 주시사, 이런 표현입니다. 이에 세상 만민에게 여호와께서만 하나님이시고 그 외에는 없는 줄을 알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이게 누구에게서 나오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백성들의 입에서. 백성들의 입에서 우리의 하나님만 진짜시다, 이런 표현이 나오기를 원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 이스라엘 백성을 택하사 선민으로 삼으신 것은 하나님만 참 하나님이라는 것을 드러내게 하시기 위해서 선민으로 삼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택하실 때, 그렇죠. 아브라함을 택할 때도 이미 세상에는 수없이 많은 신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를 들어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그 12아들과 이스라엘 민족이 400년 동안 애굽에서 번성하고 그 민족을 이제 이끌어내면서 이스라엘 백성이라는 칭호를 주시고 그것을 신들이 가득한 땅 이집트에서부터 유일한 신이심을, 하나님이 유일한 신이심을 드러내면서 역사가 시작됐어요. 그 역사를 보여주신 것은 뭐냐? 너희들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만이 유일하신 살아계신 신이라는 것을 드러내라.
그 인생, 드러내는 인생, 자랑하는 인생을 살아라. 61절에 보니까요. 그런즉 너희의 마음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온전히 바쳐 완전하게 하여 오늘과 같이 그의 법도를 행하며 그의 계명을 지킬지어다. 그러니까요, 이스라엘 백성이 지금 솔로몬 시대에 어떻게 하고 있냐? 오늘과 같이 그의 법도를 행하며 그의 계명을 지킬지어다. 태평이, 메노아가 어떻게 오게 됐다고요? 그들이 그의 법도를 행하며 계명을 지키고 있기 때문에 온 것이다. 그리고 너희들 이거를 까먹지 마라, 잊지 마라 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공동번역은 이 부분을 이렇게 번역했더라고요. 그리하여 다른 신은 없고 야훼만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땅 위의 모든 백성들이 알게 되기를 빕니다. 그러니 우리 하나님 야훼와 한 마음이 되어 오늘과 같이 야훼의 법과 명령을 지키고 따르도록 합시다. 이렇게 번역을 했어요. 온전히 바친다. 우리의 마음을 온전히 바친다라고 하는 것은 야훼와 한 마음이 되는 것이다. 너무 기가 막힌 번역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드린다는 게 뭐라는 거예요? 하나님과 한 마음 되는 거다. 하나님의 시선이, 나의 시선이 하나님의 시선 같고, 나의 손이 하나님의 손 같고, 그렇죠. 나의 생각과 마음이 하나님의 생각과 같이 바뀌어가는 것. 하나님의 생각과 내 생각이 동떨어진 것이 아니라 그런 거죠. 부부가 오래 살면, 이러면 내 남편이 이렇게 할 것 같은데, 저렇게 말할 것 같은데, 그러면 영락없이 그렇게 말하는 거. 이게 뭐예요? 이게 어느 정도 하나 된 모습이잖아요. 그러니 이 모습이, 내가 이렇게 하면 하나님이 서운해 하실 것 같은데, 저렇게 하면 하나님이 싫어하실 것 같은데, 저거 탈 때 하나님이 좋아하실 것 같은데 느껴져요. 그게 그 정도 되면 하나님과 마음이 하나 되려고 많이 애쓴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그런 인생이 복된 인생이고 하나님 주시는 이 메노아 또 샬롬의 은혜를 누릴 수 있는 사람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기억해야 될 거 한 가지입니다. 내가 하나님과 한 마음 되어야지. 그러면 하나님이 베풀어 주시는 은총을 솔로몬의 때처럼 우리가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누리게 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